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절에서 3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입은 바울과 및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저희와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제목은 고린도전서의 특징입니다. 서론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고린도에서 1년 6개월 동안을 전도하면서 이 고린도 교회를 세웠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전도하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요즘에도 우리가 기독교가 알려져 있고 예수의 복음이 알려져 있고 예수의 이름이 알려진 상황 속에서도 전도하는데 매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초대교회 당시에는 더더구나 더 힘들었던 거예요. 예루살렘 중심으로 유대 땅에서 예수를 전하는 것과 유대와는 전혀 관계없는 이방 땅, 이 당시에 헬라 세계에 있었던 요즘으로 말하면 터키 지역과 그리스 지역, 보통 이 두 군데를 바울 사도가 선교 여행을 했는데요. 더더구나 어려운 것이 이들은 전혀 예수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는 거죠. 유대인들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후손들로서 하나님 여호와에 대해서는 계속 들어왔고 모세 율법을 들어왔고 배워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나님에 대한 이해력이 좀 있는 거죠. 하지만 터키 지역이나 그리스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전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에 대해서 알지를 못한단 말입니다. 더더구나 그곳에서 활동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오직 주님이 자기에게 명령하셨다. 내가 너를 이방인의 사도로 세운다 하는 그 말씀을 자기의 죽을 때까지의 사명으로 받아들이고 이방 땅에 가서, 곧 유대 땅이 아닌 이방 땅에 가서 예수 이름을 증거하고 예수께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셨으며 제3일에 부활하셨다를 증거했어요.
이방 사람들이 볼 때는 예수가 그 유대 땅에 있는 유대인 예수가 죽은 것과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부활도 믿지 않지만은 부활했다고 해도 그것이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주님이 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많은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고 복음을 전할 수 없는 환경 속에서도 한 사람에게라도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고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여 그 사람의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한 사람이라도 주님의 주시는 생명을 받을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하여 전도한 거예요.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1년 6개월 동안 고린도 지역에서 전도하여 고린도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지금처럼 예배당 건물이 세워진 것이 아니고 그 믿는 집의 가정에서 두세 사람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면서 그것이 점점 한 사람 두 사람 늘어나면서 교회가 되게 된 거예요. 나중에 정말 한참 지난 다음에야 비로소 건물 같은 게 있었는지 몰라도 이 당시에는 건물을 교회라 부르지 않고 예수 이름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찬송하고 함께 예배를 드리면 그곳이 바로 교회다라고 그들은 받아들였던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초대교회의 사도들, 초대교회 성도들이 우리보다는 훨씬 더 믿음이 좋았다, 더 훌륭하다, 더 능력 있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사도들은 예수님의 그 육신으로 오신 그 예수님과 함께 3년을 같이 생활했잖아요. 자기들의 눈앞에서 예수님의 이적을 직접 보기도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예수를 직접 눈으로 보고 예수의 말씀을 직접 듣기도 하고 예수의 이적과 능력을 직접 체험한 사도들이 이 초대교회 때에 사람들을 전도하고 또 교회를 세우니 얼마나 믿음이 좋았을까, 얼마나 지상낙원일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초대교회 때부터 교회가 세워지면은 교회 안에 항상 문제가 생겨요. 평안해야 되는데 자꾸 갈등이 생기고 서로 싸움이 나고 우리는 누구누구 누구 파, 우리는 누구누구 파에서 파가 막 갈라지고 그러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를 보시면은 얼마나 충만한 교회입니까? 성령이 임해서 120명이 방언을 말하고 성령을 받고 또 베드로가 전도해서 3,000명이 회개하고 침례받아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집 곳곳에서 모여서 예배를 드린 충만한 교회거든요. 그런데 일곱 안수 집사님이 세워질 때에 그 예루살렘 교회의 갈등이 대단했거든요. 유대인들이 모여 있는데 파가 갈라져 있어요. 하나는 히브리파 유대인들과 하나는 헬라파 유대인들로 이 예루살렘 교회가 두 파로 크게 갈라져 있는 거예요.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힘들고 어려워도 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유대 땅에서 끝까지 살아서 예수를 믿은 자들이에요. 그리고 헬라파 유대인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또 여러 다른 핍박 때문에 유대 땅에서 도망가서 다른 나라에서 살다가 유대로 돌아온 사람들이 헬라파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인 것은 똑같아요. 하지만은 히브리파냐 헬라파냐 이거에 따라서 파가 확 갈라진 거예요. 교회 내에서. 초대교회 때는 우리가 아나니아 삽비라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정말 많은 성도들이 이렇게 헌금을 하고 헌신을 하면은 그것을 사도들이 잘 모았다가 똑같이 음식을 사서 똑같이 나누고 교회에서 그 돈으로 공적인 용도로 공용으로 썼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밥을 배식하거나 또 교회 내에서 이 당시에는 이제 고아, 과부 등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에게 구제를 해줘야 되는데 교회에서 지도자들이 항상 헬라파 유대인들을 먼저 챙기는 거예요. 헬라파 유대인 중에서 고아들, 히브리파 유대인 중에서 고아들, 히브리파 유대인 중에서 과부들을 먼저 챙긴 다음에 헬라파 유대인 중에서 고아 과부를 챙기다 보니까 헬라파 유대인들 중에서는 못 받는 과부들도 많았어요. 돈이나 생필품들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자꾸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다툼이 난 거예요. 왜 우리를 차별하느냐? 우리도 예수 믿는 제자들이고 그리스도인들이고 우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그런데 왜 우리를 이렇게 차별하느냐라고 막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들이 생각할 때 이거 안 되겠다. 우리 11명 또 나중에 한 명이 더 가입이 돼서 12명이 됐지만 12명의 사도가 수천 명의 예루살렘 교인들을 일일이 살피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 성도를 살피고 또 재정을 담당하고 이게 분배해주고 구제해주는 일을 전담할 수 있는 집사를 안수하여 세우자 해서 7 집사가 세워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 교회의 모든 문제들이 조금씩 해결되어져 나갔고, 여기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도 많은 다툼과 시기와 질투가 여전히 초대 교회가 처음 세워질 때부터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을 알고 모세 율법을 통해서 훈련받았다가 예수를 믿었던 유대인들도 갈등이 있고 다툼이 있는데, 하물며 하나님도 알지 못하죠. 모세 율법도 알지 못하죠. 완전히 우상 숭배를 하다가 바울의 그 간절한 전도를 통해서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고린도 지역에 있는 고린도 교회예요. 이 교회에 초대교회이기 때문에 충만하겠다. 많은 능력과 이적이 있겠구나. 차라리 우리도 이러한 현대사회에서 갈등 속에서 신앙생활하는 것보다는 이 초대교회 때에 우리가 있었더라면 좋았겠다는 생각도 하지만은 이 고린도 교회가 굉장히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교회였어요. 물론 다른 빌립보, 골로새, 데살로니가 뭐 다른 교회들도 다 문제가 있지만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고린도 교회가 제일 문제가 많았던 거예요. 고린도 전서를 쓴 까닭이 뭐냐? 그냥 바울이 생각할 때에 기도하다가 생각이 나서 글을 쓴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참 좋겠다라고 신앙의 지침서를 쓴 것이 아니고, 고린도 교회 내에서 자꾸 어떤 문제가 발생하니까 이러한 문제가 발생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러한 이러한 주장들이 나오면은 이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고 하고 하나씩 실제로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났던 문제들을 해결해 주려고 쓴 글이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고린도 전서 1장 10절부터 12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0절부터 12절 시작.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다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서 너희에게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이는 다름 아니라 너희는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는 것이니.
바울이 이 11절에 글로에라는 사람이 고린도 소식을 전해줬어요. 고린도 교회 성도인 것 같아요. 글로에가. 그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 중에 한 사람인 글로에가 바울에게 와서 편지를 했다든지 아니면 직접 왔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지금 교회에서, 고린도 교회에서 이런 문제가 있어요. 사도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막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소식을 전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미 답은 써 있는 거죠. 10절에 보니까 다 같은 말을 해야 된다. 성도들은 똑같은 말을 해야 된다. 그리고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뜻으로 서로 하나가 돼야 된다라고 결론을 내려줬어요. 그럼 어떤 분쟁이 일어났냐? 보니까 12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나는 바울에게 속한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 바울이 떠난 다음에 아볼로가 목회를 했거든요. 나는 아볼로에게 속한 아볼로파야. 아니야. 나는 예루살렘 교회의 수석 사도인 베드로, 게바에게 속한 게바파, 베드로파야. 아니야. 나는 이 사람들에 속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에게 속한 나는 그리스도파야라고 막 서로 나뉘어서 막 싸워하는 거예요. 서로 우리 주장이 맞고 우리가 행하는 것이 맞다 하면서 싸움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지금 바울은 이 고린도를 떠나서 에베소에 머물러서 에베소에서 전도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3년을 머물렀어요. 에베소도 완전히 우상 숭배의 도시잖아요. 그곳에서 계속 두란노 서원 쪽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증거하고 3년 동안 그렇게 복음을 전도해서 에베소 교회를 만들었는데, 그 에베소 교회에서 온 힘을 다하는 바울에게 글로에라는 고린도 교회 성도가 와서 사도님 큰일 났어요. 우리 교회 다 갈갈이 다 찢겨졌어요. 이런 소식을 전하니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지금 에베소 교회에 온 힘을 다하여 양육해도 모자랄 판에 자꾸 소식이 들려오는 거예요. 이와 같이 오늘날 현대 교회들, 특히 한국 교회들이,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지만은 다 이렇게 파가 갈라져서 다툼이 있는 거예요. 물론 합당한 이유가 있겠죠. 하지만은 불신자들이 볼 때에 분쟁이 있는 교회를 볼 때는 좋지 않게 평하는 거예요. 우리들 가족이나 친척들 중에서도 우리들의 문제라든가 다른 교회 문제라든가 교회들이 많아요. 처음에 우리 교회만 문제가 있고 큰일 난 줄 알았더니 이렇게 알면서 보니까 다른 큰 교회들이 다 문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참 어떤 때는 안타깝기도 해요. 우리가 교회에서 어떤 이익을 찾으려고 우리가 예수 믿은 것이 아니잖아요. 어떤 권력을 잡으려고 예수 믿은 것도 아니고 우리는 세상에서 상처를 많이 받았거든요. 세상에서는 정말 관심을 받지 못하는 그러한 초라한 존재였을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오직 하나님, 또 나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신 예수님만이 나를 그렇게 사랑해 주시고 나를 감싸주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나에게 항상 좋은 마음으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니 교회에 오면 위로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야, 세상에 속하지 않고 이렇게 교회에 들어와서 신앙생활하는 게 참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웬걸 교회에 들어와 보니 교회도 갈갈이 찢겨져 있고 성도들끼리 나눠 서로 정죄하고 비판하는 일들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서로 혼란스러운 거예요. 바울이 이러한 마음으로 왜 분쟁하느냐, 서로 하나가 되어서 기도해서 다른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들 전도해도 힘든 상황 속에서 어째서 믿는 너희들끼리 편을 나눠서 지금 싸우고 있느냐 하면서 이렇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고린도전서를 쓰게 된 거예요. 고린도전서 특징은 뭐냐면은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문제들을 해결해 주는 글을 직접 써주신 거예요. 근데 이것이 고린도 교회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지금 2000년이 지난 오늘날에 우리들의 교회에도 이것이 딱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10절의 말씀이 다 모든 문제의 해결책인 거예요. 너희들은 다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여기에 이미 다 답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후에 좀 살펴보겠지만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저 독신으로 살아야 돼요? 결혼해야 돼요? 이거 물어보는 성도들, 독신이 맞다. 아니야, 결혼해야 돼. 막 주장이 있으니까 바울 사도가 고린도전서 7장에서 나도 독신인데 독신으로 살아도 괜찮다. 하지만은 다른 문제 때문에 다른 문제가 발생하면은 결혼해서 사는 것이 맞다라고 해결책을 제시해 준 거예요. 이 고린도 교회에 그런 문제가 생기니까. 그리고 고린도전서 8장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우상 숭배를 한 다음에 제사 음식이 있잖아요. 그걸 먹어야 됩니까? 먹지 말아야 됩니까? <laughs> 이런 문제들. 근데 이 고린도 사람들은 예수를 믿기 전에 일반적으로 그 도시가 우상 숭배라는 도시니까 항상 제사를 드리고 그 음식을 서로 그냥 나눠서 먹고 화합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교회 안에 들어왔지만은 그 풍습이 끊어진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지만은 또 나가서는 그 우상 숭배한 음식들을 함께 나누어 먹는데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으니까 이것은 이런 것이고 이런 것, 자세한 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후에 8장 가서는 이렇게 이런 것이다라고 실제로 우상에게 드린 음식을 먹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문제를 고린도전서 8장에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성령의 은사가 무엇이 성령의 은사입니까? 어떤 것이 성령의 은사입니까? 그것을 고린도전서 12장부터 14장까지 자세히 써내려가고 있죠. 물론 여기에 쓰여져 있는 9가지 은사 말고도 성령의 은사는 이것만이 성령의 은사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함부로 모든 것을 성령의 은사라고 말하는 것은 곤란한 거죠. 지금은 그런 분들이 별로 안 계시지만은 그전에는 농담으로 또 이런 얘기를 많이 했단 말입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밥을 잘 사주는 은사가 있어. 그 은사는 아니잖아요. 베푸는 것이죠. 좋은 마음이고 착한 마음이고 다른 성도들을 배려하고 그들에게 대접하고자 하는 마음인 것은 분명하지만은 그것을 성령의 은사로 보기에는 어려운 거예요. 어떤 사람은 나는 금식의 은사가 있어. 금식을 나는 계속 하는 은사. 금식의 은사라는 것보다는 금식은 자기의 의지의 결단으로 자기가 하나님 앞에 자기를 쳐서 복종시켜서 자기의 육신을 학대함으로써 자기의 영이 맑아지기를 원하는 기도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 금식하는 것이거든요. 그 은사가 아니거든요. 이런 식으로 뭐 나는 잘 걸어 다니는 은사가 있어. 나는 운전을 잘하는 은사가 있어. 이런 식으로 생활에 은사를 다 붙이는 것은 이건 좀 조심스럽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은사는 이러이러한 것이 있으니 이러이러한 때 쓰는 것이다라고 바울 사도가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또 방언은 무엇인가, 예언은 무엇인가가 이 고린도전서에 잘 나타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헌금은 왜 해야 되는가, 이것을 하면서 고린도전서 16장에 말씀했는데, 크게 이 그리스는 이 당시에 북쪽은 마케도냐라고 했고 남쪽은 아가야라고 했어요. 여러 도시들이 있지만은 북쪽 마케도냐에는 빌립보라는 도시가 제일 크고 그곳에 최초로 유럽에 복음이 들어간 곳이 빌립보거든요. 그 빌립보 교회, 마케도냐 교회가 있고, 이 고린도는 아가야, 그리스 남쪽 지역에 속한 아가야 지방에 있는 교회예요. 그래서 바울이 내가 갔을 때에 그때 막 주머니 뒤져서 헌금하려고 하지 말고 너희들이 미리 좀 헌금을 준비해 줬으면 좋겠다. 조금씩 조금씩 모아줬으면 좋겠다. 왜 그런 부탁을 했냐면요, 이 당시에 예루살렘에 정말 가뭄이 들고 기근이 들어서 예루살렘 사람들이 다 굶어 죽게 됐지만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도 거의 굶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뭐 먹을 것도 구할 수 없고 돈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 마케도니아에 있는 빌립보 교회, 또 아가야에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받았지 않느냐. 예루살렘의 교인들로부터 전도를 받아서 이렇게 복음을 받았으니 우리가 부족하지만 이렇게 연보함으로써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물질로 좀 도와주자. 너희들도 가난한 걸 알지만은 억지로는 하지 말고 인색함으로 하지 말고 정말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하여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쁜 그 헌금을 통해서 이 헌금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성도들의 굶주림을 해결하는 데 쓰여지도록 하자 하면서 이 연보 헌금을 주장하게 된 거예요. 이것이 이제 발달이 되어서 오늘날의 주일 연보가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연보는 정말 어려운 성도들 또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곳에 쓰여질 수 있도록 헌금하되 허겁지겁 막 헌금하지 말고 미리 잘 준비해서 헌금하면 참 좋겠다, 이런 뜻으로 또 고린도전서 16장에서 헌금에 대해서도 바울 사도가 가르쳐줬어요. 이와 같이 실제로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났던 모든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는 그 해결책을 쓴 글이 고린도전서인 거예요. 우리 고린도전서 4장 17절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17절, 고린도전서 4장 17절, 고린도전서 4장 17절, 4장 17절 시작. 이를 인하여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니 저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지금 바울 사도는 에베소라는 도시에 있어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서 성도들이 계속해서 이런 문제가 있으니 도와달라고 계속 사람을 보내오고 편지를 써오니까 갈 수는 없고 바울이 갈 수 있는 형편이 아닌 거예요. 이곳 에베소라는 도시에서 또 하실 하나님의 사역이 있고 주님의 일이 있어요. 그래서 같이 있던 디모데를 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서 마치 내가 너희들에게 직접 하는 것처럼 디모데가 너희들에게 그렇게 할 것인데 디모데를 대할 때 나를 대하는 것처럼 대하라. 그가 어떤 일을 할 거냐면은 바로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친 것들을 생각나게 하는 말씀을 가르쳐 줄 것이다. 마치 예수께서 이 세상 떠나실 때에 보혜사 성령이 오신데 성령이 오시면은 내가 너에게 가르친 것들을 생각나게 할 것이다 라는 것과 거의 똑같잖아요. 이와 같이 디모데를 보내서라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안정화시키고 그곳의 문제를 해결하며 주님의 말씀으로 다 충만케 하려는 바울 사도의 여러 가지 마음과 그 어떤 결단이 담긴 글이 이 고린도 전서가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본문에 들어가면서 조금씩 그 본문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받을 걸 또 함께 나누고자 하는 거예요.
우리 이와 같이 이 먼 나라 2000년 전의 일로만 받아들이지 않고 오늘 우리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이렇게 받으셔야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 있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내게 주시는 말씀이구나라고 받아들여야 하나님 말씀이 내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대전 예배당 개혁 성도 여러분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의 은혜를 받아야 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기도해야 되고 실제로 또 행동으로 순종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과 성도들의 가정과 모든 환경 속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이 내게 생명이 되게 도와주시고 내게 능력이 되게 도와주시고 내게 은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